안녕하세요 여러분, 용꾸입니다. 오늘은 요 육공 다이어리에 다꾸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스티커는 몽실몽실 포근한 방 스티커랑 자리가 나오면 치치랜드 스티커도 함께 써줄게요. 먼저 바닥을 만들어줄게요. 칼로 잘라도 되는데 마스킹 테이프는 자를 대고 잘라도 깔끔하게 잘라져요. 이렇게 붙여줬고 이 뒷대지를 잘라가지고 여기 위에 붙여줄게요. 요 위에 붙여주기로 하고 이 뒷대지에 러그도 잘라줄게요. 풀테이프로 붙여주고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벽지를 붙여볼게요. 요 색깔로 해줘볼게요. 스티커가 밝은 색이 많아서 벽지가 좀 어두운 색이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배경을 다 완성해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게요. 요 이 층 침대에 올라가는 아이 먼저 붙여볼게요. 과자 먹는 곰돌이. 음, 저 원단 샀어요. 오늘 시장에 가가지고 엄마랑 같이 사서 왔는데 생각보다 예쁜 원단이 많더라고요. 가니까 어느 용도로 쓸 거냐고 물으시길래 어, 그냥 책상에 덮어놓으려고요 하니까 여러 가지 원단 추천해 주셔가지고 지금 깔아놓은 원단이랑 그리고 다른 노란 색깔 예쁜 원단이랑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. 다음번에 노란색 원단 깔아가지고 같이 해봐야겠어요. 오늘 하려고 하는 다꾸에는 이 원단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원단 깔았죠. 스티커는 떼서 붙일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음, 떼서 붙이는 게 스티커긴 하지만 이제 방학 다 끝나가는데 뭐하고 지내세요? 저는 맨날 넷플 보고 있는데 저는 곧 개강이거든요. 학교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통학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집에서 학교가 멀어가지고 한 시간 반 동안 지하철 타고 버스 환승하고 그렇게 가야 되거든요. 왠지 여기 앉아야겠다. 음, 창문을 조금 위로 올릴까? 창문을 위로. 스피커를 겹치게. 거의 쓰러져 내려온 내 모습인데? 곰돌이를 위로. 러브가 있었네요. 이렇게 겹치게 해가지고 이쯤, 이쯤 붙이고 여기 옆에 놔둬줘야겠다. 가지고 트럼프 카드 여기 놀고 있는 걸로. 램프는 여기 창문을 치치랜드 스티커로. 그림체가 좀 다르긴 하네. 귀여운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붙이고 그러니까 별 따서 붙이고 구름, 구름에 결쳐 있는 거. 음, 너무 예쁘다. 어떻게 이런 스티커를 디자인하지? 여기쯤 하고 날짜 스티커 붙여볼게요. 잘 썼다. 이월 구일 공이공구 이 색깔로 해주겠습니다. 날짜 자리를 조금 밑으로 내려줄게요. 이제 남은 자리를 채워볼까요?
아, 여기 또 하나 남았네. 저는 맨날 하나씩 남기네요. 여기 올려놔야겠다. 여기 올려놓고 이제 얘가 과자 먹으면서 한 입씩 먹는 거지. 이제 일기를 써볼게요. 어머머. 이제 일기를 써볼게요. 갈색 테마니까 무슨 색깔로 써볼까요? 이 색깔로 써볼게요. 약간 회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닌 요 잉크예요. 요 잉크 색깔이에요. 요걸로 써볼게요. 다이어리에 끼우고 쓸게요. 이렇게 다꾸를 끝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